본류대는 숨은 조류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조류를만 알면 굳이 빠른 본류대를 공략을 안 하더라도 감성돔을 잡을 수 있거든요. 본류대 공략법 곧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왔어요. 오, 씨알 괜찮다. 이야, <laughs> 무슨 이렇게 괜찮은 녀석이 한 마리 물어주네요. 이야, 역시 오늘은 제가 좀 운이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야, 힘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기술자김종호입니다. 자, 오늘 본류대가 그리웠어요. 요즘에 고기 좀 안 되죠. 물이 뜨거워서 그렇거든요. 이 수온이 높으면 감성돔이 잘 안 되죠. 올해는 높은 수온이 좀 지속적으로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찾은 곳은 본류대예요. 본류대. 본류대가, 멋진 본류대가 가는 내만 중에 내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여기 오면 신병훈련소 같은 곳이에요. 좀 본류대가 흐르는 그런 곳이에요. 네, 본류대에서 여러분들한테 본류대 낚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좀 본류대에서도 조류가 몇 가지 조류가 있거든요. 그 조류를 이야기 한번 해드려 보고 싶어 가지고 앞에도 장감리 갯바위를 한번 찾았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도 좋지만은 조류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가지고 뭐 감성돔 씨알은 뭐 한 삐드락에서 5자까지 이렇게 물고 무는 그런 아주 멋진 곳이에요. 자, 오늘 여기서 본류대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한 네다섯 마리 빨리 잡고 여러분들한테 그런 조류 어렵지만 어렵지 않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 말주변이 별로 없어 가지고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일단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게 칼바위입니다. 칼바위. 자, 걸어가고 있어요. 이야, <laughs> 여기가 명당이네. 자, 조금만 낚시하다가 뒤로 건너가야 돼요. 여기서 한 마리 잡아야 돼요. 자, 한번 해봅시다. 수심 3m. <laughs> 자, 한 마리 왔어요. 오, 씨알 괜찮다. 그렇지. 한 마리 와주네요. 이야, 꽤 괜찮은 녀석인데요. 오, 씨알이 좋아요.
이야, 입질이 굉장히 약았어요. 여기는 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해야 돼요. 아주 천천히. 이야, <laughs> 무슨 이리 괜찮은 녀석이 한 마리 물어주네요. 이야, 역시 오늘은 제가 좀 운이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아, 이샤, 어이구, <laughs> 30 조금 넘기는 녀석인데요. 야, 힘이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 아, 30cm, 30 한 3, 4cm 감성돔이네요. 야, 이야. <laughs> 자, <laughs> 괜찮은 녀석의 감성돔이 한 마리 딱 물어주네요. 오늘. <laughs> 좋습니다. 자, 어이구, 힘이 장난 아니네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 녀석아 오늘 첫 곡이니까 방생합시다. 자, 가거라. <laughs> 이놈의 새끼 기분 좋나? <laughs> 이야, 줄이 다 썰렸네. 자, 왔어요. 아, 마리 왔어요. 그렇지, 이 녀석도 꽤. 자, 마리 오죠. 자, 이게 본류대 낚시입니다. 자, 이 녀석도 그래도 삐드라가 간단하게 면한 씨알일 정도 되겠네. <laughs> 자, 이게 본류대에서 쭉 당겼어요. 으쌰. <laughs> 자, <laughs> 자, 한 30cm 감성돔이. 자, 이게 본류대의 묘미예요, 묘미. <laughs> 자, 방생합시다. 또 물이 조금 좋아졌네. 원줄 채로 확 당기는 그런 입질이 와야 되는데요. 오겠죠? <laughs> 좋았다. 자, 한 마리 왔어요. 그렇지. 한 마리 더 오네. 자, 씨알 괜찮은 녀석 한 마리 오네. 가까이서 물었네요. 으쌰. 자, 그래도 꽤 괜찮은 녀석이. 알았어. 자, 으쌰.
<laughs> 자, 건져내고 오겠습니다. 이샤. <laughs> 자, 그래도 한 30cm 감성돔이네. <laughs> 이야, 꿀꺽 삼켰어요. 완전히. <laughs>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조금 있는 것 같네요. 물색도 조금 맑아지는 것 같고, 이제 감성돔만 굵은 녀석 한 마리만 딱 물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본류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할 생각이에요. 오늘은 본류대. 본류대는 숨은 조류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조류를만 알면 굳이 빠른 본류대를 공략을 안 하더라도 감성돔을 잡을 수 있거든요. 본류대 공략법 곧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좋은 녀석, 씨알 좋은 녀석으로 <laughs> 오늘 멋진 본류대 공략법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왔어요. 자, 한 마리 왔어요. 그렇지. 야, 딱 괜찮은 녀석이네, 이 녀석. 자, 물이 세가지고 30만 돼도 힘을 많이 써요. <laughs> 아, 야, 얘가 툭툭 다친데. 아, 딱 좋네요. 재밌어요. 아, 걸렸네. 아, 빠졌어요. <laughs> 야, 30 조금 넘기는 그런 씨알인데도 힘을 <laughs> 많이 쓰네요. 이샤. <laughs> 본류대답게 원줄을 시원하게 막 딱딱 당겨요, 이 녀석들이. 30cm 감성돔. <laughs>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왔나. 무리가 고기가 그렇지, 한 마리 더 왔어요. 본류대. 자, 이게 본류대예요. 그죠? 찌도 안 보이는 상황에서 딱 한 마리 물어주네요. 아샤.
아, <laughs> 줄이 쭉쭉 풀려나갔어요. 조금 원줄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조금 빠르다고 느꼈거든요. 그리고 챔질을 하니까 한 마리 물어주네요. 아따, 본류대에서 무니까 씨알이 뭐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니더라도 힘이 장난 아니네요. <laughs> 재밌네요, 그죠? 자, 이게 본류대 낚시입니다. <laughs> 자, 한 30, 한 3, 4cm가 감성돔이네요. <laughs> 으쌰. 자, 한 마리 됐습니다. <laughs> 오늘 잡으려고 하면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거라. <laughs> 지금 살짝 이리 돌아 들어오는 조류가 생겨요. 본류대는 이리 가는데 이렇게 물이 살짝 돌아 들어오는 조류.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릴 조류가 이 조류거든요. 누구나 초보자도 쉽게 감성돔을 잡을 수 있는 조류, 본류대에서 형성되는 지류. 자, 왔어요. 그렇지, 한 마리 왔어요. 자, 야, 어짜 한 마리 물어봐라. 아이샤, 어이구. 자, 본류대에서 원줄을 시원하게 가져가줘요. 뭐 30 정도밖에 안 되는 녀석이겠지만은 시원한 입질을 해줍니다. <laughs> 야, 또 네가 당기는 것보다는 씨알이 조금 잘긴 자네. 어이구, 그래도 한 30 조금 넘기는 씨알의 감성돔이네요. 이야, <laughs> 역시 본류대. <laughs> 이 조류예요, 이 조류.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고 싶은 조류가 이렇게 본류대에서 합류되는 지류, 같은 그런 조류도 있습니다. <laughs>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거라. <laughs> 자, 오늘 그래도 재미난 낚시 했어요. 그죠? 본류대는 있잖아요. 칼칼칼 가요, 물이. 자, 이 본류대는 솔직히 진짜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 초보자가 낚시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본류대 낚시는 믿음을 가지고 해야 돼요. 수심을 바닥에 미끌림이 발생하거나 할 때까지 수심을 늘리고, 그 다음에 또 미끼가 없어진 거나 잡어가 뭐가 무는지를 보면 바닥인 줄 알잖아요. 뭐 볼락, 우럭, 노래미 뭐 이런 바닥고기들 있잖아요. 그죠? 그게 만약에 물면 수심을 약간 줄이면 돼요. 한 50cm 정도. 그런 식으로 이제 칼칼칼 가는 본류대는 낚시를 해가지고 믿고 흘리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밑밥 같은 경우에는 본류가 이렇게 가면 이 지류권에 줘야 돼요. 지류권. 이게 지류권. 이렇게 본류가 가면 이 지류에 줘야지 본류에 바로 줘버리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찌를 던지기 전에 밑밥을 주고 또 찌를 던지고 나서 밑밥을 줘야 돼요. 항상 샌드위치, 채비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채비를 중간에 두고 제 채비를 중간에 두고 밑밥이 앞뒤로 흘러간다는 느낌으로 줘야 되죠. 강한 본류대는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입질 시간대는 뭐 잘 아시겠죠. 조류가 이렇게 싹 말리는 조류는 안 좋아요. 아까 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는데 싹 말리는 조류보다 이렇게 살짝 뻗는 조류, 예를 들어서 뭐 쭉 가다가 이렇게 싹 휘어지는 조류는 안 좋아요. 쭉 뻗어가는 조류. 뭐 예를 들어서 조류가 9시 방향, 10시 방향으로 가다가 11시 방향으로 쫙 뻗어갈 때, 그때가 제일 좋아요. 그런 조류는. 그리고 솔직히 이 조류는 조금 그 강한 본류대는 조금 어렵고, 이 본류대를 잘 갖춰놔잖아요. 그럼 본류가 이렇게 가면 여기 지류에서 이 본류대가 돌아가 가지고 오는 이 지류가 생겨요. 지류가. 본류대는 그 조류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 지류권을 공략을 하시면 돼요. 그 지류권을 공략을 하면 대물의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꼭 굳이 본류대를 노릴 필요가 없어요. 이리 돌아 들어오는 지류권. 아까 전에 저도 그 조류가 여기는 잠시 형성이 됐었거든요. 그때 한 마리 잡았죠. 그런 지류권. 그런 지류권은 이렇게 본류가 가고 이렇게 지류가 돌아오는 지류권은 밑밥을 지류해 줘야 돼요. 그래서 본류대로 밑밥이 합류되게끔 그런 식으로 밑밥을 주면 되거든요. 채비도 이 지류가 조금 강하면 지류권에 던져 가지고 본류대로 합류되게끔 하고, 지류가 약하면 이 본류대 근처에 던지면 돼요. 밑밥도 마찬가지겠죠. 가까이 멀리 가까이 멀리, 강할 때는 멀리, 지류권에 멀리, 약할 때는 본류권 근처. 그러면 이 밑밥도 다 본류대로 합류돼요. 그 다음에 이 지류가 형성이 안 되면 이제 본류대가 약해졌다는 말이거든요. 본류대를 바로 공략하면 되는 거죠. 예, 밑밥이 다 여기 다 들어가거든요. 지류권에 주니까. 그리고 하나 더. 자, 잊지 맙시다. 이 조류.
이 조류가 약해지잖아요, 그죠? 오늘같이 좌에서 우로 지금 본류가 가는데 이 조류가 약해지면 V 조류가 형성이 돼요. 조류가 이제 살 죽을 때쯤 되면 그러면 약간 우측으로 치가지고 발밑으로 들어오는 조류가 분명히 형성이 될 겁니다. 그 조류를 또 공략을 해야 돼요. 이 조류가 이제 발생을 했을 때는 밑밥을 우측에 당연히 줘야 되겠죠. 찌 근처에, 그죠? 그러면 찌하고 밑밥하고 같이 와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그런 조류가 분명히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물이 바뀌어요. 반대로. 그래도 V 조류가 형성이 돼요. 앞으로 들어왔다가 쭉 뻗어가는 조류. 당연히 밑밥도 찌 근처에 주고 다시 채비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다시 흘려보내고. 자, 오늘 제가 사용한 채비는 낚싯대는 시마노 에어로포스를 사용을 했고, 이것도 한 08 정도 되는 뭐 낚싯대거든요. 1호대를 사용을 했고, 릴은 3000번, 원줄은 탑라인 프로 2.5를 선택을 했어요. 찌는 초원투 프로, 처음에는 5B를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는 08을 사용을 했죠. 그죠? 그리고 수중찌는 당연히 5B 08 찌에 맞게끔 사용을 했고, 자, 목줄 길이에요. 목줄 길이. 본류대는 어떻게 돼요? 조류가 굉장히 강한 게 본류대잖아요. 그죠? 목줄 길이를 굉장히 짧게 해야 돼요. 짧게. 굉장히 짧게, 그죠? 짧게 하셔가지고 낚시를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오늘 제가 목줄 길이 1m, 1.5m도 채 안 줬어요. 1m, 1.5m 약간 못되게 그 정도로 목줄 길이를 했거든요. 미끼가 너무 많이 물 따라 움직이면, 오늘 네 물이 흐렸잖아요. 물이 흐리면 차라리 의외로 역효과가 생겨요. 물이 맑아도 마찬가지예요. 본류대는 목줄 길이 짧게 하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리고 뭐 조금 오늘 제 같은 경우는 2B봉돌을 달았거든요. 물이 셀 때 2B봉돌 정도, 바늘 위에 한 30cm 위에 2B봉돌. 그리고 바늘은 약간 작은 게 좋아요. 2호, 3호 이 정도. 왜냐하면 고기가 이 미끼를 보고 탁 때리려고 하면 흡입이 팍 돼야 되는데, 바늘이 크면 약간 그런 부분이 조금 그런 역할이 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늘 조금 작은 거 사용하시는 게 본류대는 더 좋아요. <laughs> 간단하죠? 본류대는 네 가지 조류를 볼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만 마치려고 해요. <laughs> 재미난 낚시였어요, 오랜만에. 자, 여러분들도 이 장감리, 여기는 칼등녀라고 하거든요. 칼등녀, 칼녀, 뭐 하여튼 그런 이름인데, 여기에서 본류대 낚시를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100m까지 흘려도 감성돔이 물거든요. 수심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런 곳은 감성돔 낚시하기 참, 본류대 연습하기 참 좋아요. 자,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